단 삼 분, 딱 삼 분 만에 한 나라의 대통령이 그냥 사라져버렸습니다. 최근 베네수엘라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요, 그냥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에요. 어쩌면 이건 미래 전쟁의 규칙이 완전히 새로 쓰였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바로 그 새로운 작전 계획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머리 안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것 같았다. 이건요, 영화 대사가 아닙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을 지키던 최정예 경호원이 실제로 겪은 일에 대한 증언이죠. 모든 것이 순식간에 마비됐던 그 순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철통 같은 경호에 둘러싸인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를 단 삼 분 만에 잡아낸다는 것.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새로운 전쟁 방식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작전명은 확고한 결의. 이름 한번 다뤄하죠. 그 이름처럼 이 작전은 미국의 새로운 군사적 의지를 전 세계에 보여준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됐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있었던 일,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숫자 삼입니다. 삼 분. 우리가 커피 한 잔을 내리거나 좋아하는 노래 한 곡이 채 끝나기도 전인 시간이죠. 마두로 대통령의 경호망이 뚫리고 그가 헬리콥터에 실려 사라지기까지 걸린 시간이 바로 이 전부였습니다.
아니, 삼 분이라는 시간이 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건 단순히 특수부대가 용감했다, 이걸로는 설명이 안 돼요. 지금부터 그 경이로운 성공 뒤에 숨겨진 아주 정교하게 짜인 작전의 해부도를 함께 들여다보시죠.
그 비밀은 바로 다영역 작전, 엠디오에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지상군, 해군, 공군은 기본이로요. 저 멀리 우주에 떠있는 위성과 보이지 않는 사이버 공간까지 모든 전력을 말 그대로 하나의 주먹처럼 뭉쳐서 동시에 한 점을 내리치는 전략입니다. 수년간 이론으로만 존재했던 이 무시무시한 개념이 베네수엘라에서 처음으로 현실이 된 겁니다.
이 작전은요, 진짜 한편의 교향곡처럼 오 단계로 딱딱 나누어져 있어요. 자, 일 단계. 수개월에 걸친 씨아이에이의 감시와 에이아이 분석으로 모든 변수를 예측하고요. 이 단계. 작전이 시작되자마자 단 이 분 만에 공중공격과 사이버 공격으로 적의 눈과 귀를 완전히 멀게 만듭니다. 그리고 삼 단계, 그 혼란과 어둠을 틈타서 특수부대 헬기가 소리 없이 침투하고요. 사 단계, 델타포스 대원들이 육십 초 만에 마두로에게 도달해서 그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 옥상에서 곧바로 헬기로 그를 빼내면서 작전은 끝이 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정말 톱니바퀴처럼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간 거죠.
이게 고작 한 명을 잡기 위해 동원된 전력입니다. 믿어지세요? 백오십 대가 넘는 각종 항공기, 최정예 특수부대 헬기, 델타포스 지상팀은 물론이고요. 이 모든 걸 지휘하는 인공위성과 사이버 부대까지.
이건 그냥 군사력을 투입한 게 아니에요. 한 점에 모든 기술력을 집중시킨 그야말로 압도적인 기술의 교향곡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네수엘라에서 있었던 이 삼 분은요, 그냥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미국이 앞으로 전쟁을 어떻게 치를 것인지를 보여주는 새로운 작전 계획, 일종의 청사진을 세상에 공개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전쟁의 패러다임이 말 그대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왼쪽이 우리가 알던 전쟁이죠? 수년간의 점령, 막대한 희생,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혼란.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완전히 다르죠? 외과 의사의 수술처럼 아주 정밀하고 어떻게 보면 잔인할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길게 끌지 않고 목표만 정확히 달성하고 빠져나오는 것. 이게 바로 새로운 미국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 새로운 전략을 베네수엘라 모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압도적인 기술로 아주 짧고 강렬하게 정치적 목표만 딱 달성하고 빠지는 거죠. 이게 왜 무섭냐면요. 이제 다른 분쟁 지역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하나의 공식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럼 이 강력하고 새로운 무기, 그 다음 타겟은 어디가 될까요? 지금 많은 전문가들의 시선이 딱 한 곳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란이죠. 모든 선택지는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이란에 대해 한 말입니다. 예전에도 종종 하던 말이지만 이젠 그 말의 무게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강력한 선택지라는 말 뒤에 베네수엘라에서 이미 증명된 이 무서운 군사적 능력이 버티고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이 베네수엘라 모델을 이란에 쓴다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바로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나라 전체를 공격하는 전면전, 이런 최악의 상황은 피하면서 이라크나 시리아에 있는 이란의 특정 군사시설에만 아주 정밀한 타격을 가하는 거죠. 이건 강력한 군사적 압박을 통해 이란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려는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일 수 있습니다.
이 베네수엘라 모델은요, 단순히 새로운 전략 하나가 추가된 게 아닙니다. 이건 전쟁의 미래, 그러니까 앞으로의 싸움의 규칙이 완전히 바뀐다는 걸 알리는 신호탄 같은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거대한 변화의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앞으로의 전쟁에서는요, 속도가 생명입니다. 사이버 공간과 우주를 지배하는 자가 전쟁을 지배하죠. 인간의 판단보다 에이아이가 분석한 정보가 승패를 결정하고요. 수십만 대군을 동원한 대규모 침공은 외과 수술 같은 정밀 타격으로 대체됩니다. 그리고 군사행동 하나하나가 상대에게 보내는 전략적인 메시지가 되는 시대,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새로운 전쟁의 현실입니다.
어떤 군사 분석가가 이 작전을 보고 정말 재밌는 표현을 썼어요. 마치 잘 짜인 케이팝 댄스 같았다.
군사작전을 춤에 비유하다니 좀 뜬금없어 보이지만 그만큼 모든 요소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조율됐다는 걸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 질문에 도달합니다. 이렇게 전쟁이 더 쉬워지고 더 깨끗해지고 비용도 덜 든다면 과연 세상은 더 안전해지는 걸까요? 아니면 오히려 너무 쉽게 전쟁을 결정하게 되는 더 위험한 시대로 가는 걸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